안녕하세요. 지안입니다. 이제 곧 월요일이지만 오늘 밤만큼은 걱정 없이 편안히 휴식해 볼게요. 마음속으로 내일을 가볍고 활기차게 맞이하겠다고 떠올리며 편안한 자세로 눈을 감아주세요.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어 보세요. 발끝에서 시작해 발가락, 발목, 무릎으로 차근차근 긴장을 풀어줍니다. 허벅지, 골반, 허리, 가슴까지 숨결에 맞춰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어깨와 목, 얼굴, 정수리까지 머리 위로 맑은 에너지가 스며드는 걸 느껴보세요.
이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무거운 생각들을 마주합니다. 내일의 일정, 해야 할 업무 등 떠오르는 모든 감정을 허용해 보세요. 그 생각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작은 구름 조각이라고 상상해 볼게요. 손바닥을 살짝 기울이면 흰 구름이 살포시 흘러 푸른 하늘 위로 서서히 떠오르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구름이 멀어져 간 자리에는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그 고요함 안에서 몸과 마음이 더 부드럽고 편안해짐을 느껴보세요. 머리 위에서 따뜻한 빛 한 줄기를 불러옵니다. 빛이 이마와 가슴으로 내려와 온몸을 부드럽고 따뜻하게 감싸면 속으로 천천히 나에게 말해봅니다. 내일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충분히 휴식했고 에너지가 충만하다. 빛이 허리와 다리로 흐르며 남은 피로를 녹여내고 가벼운 활력으로 바꿔줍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얻은 평온과 긍정을 가슴에 담습니다. 다시 한번 깊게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쉰 뒤 부드러운 밤의 고요함을 음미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월요일을 맞이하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지안이었습니다.